철다리 바로 뛰면 볼 사람 있나?
가도 될 듯?
한번 뛸까요?
응. 결이.
라커 바로 간다고?
네.
나 도켓 따라감.
어, 이거 한 명 마폭 간 가능한가?
네, 제가 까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라커스나 열리는 거 조심.
아, 내전 개오랜만이다.
언더 나온 거 없다.
아, 어디 폭 간다.
넣었어요.
아야, 라커 정면선에 열려있어요.
아, 라커스나, 라커스나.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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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다운이긴 해. 나 이거 가는 거 걸렸어.
스나다.
나 뺐어.
음, 은호 거기 있어.
네, 스나다.
창자 봐봐 그냥.
언더포. 오케이, 문화 있다.
장가 필이야, 장가 필.
예, 창짤 필, 창짤.
야마명 타야 될 것 같은데, 라플?
로이드 형님 가는. 로이드 형님 마이크 꺼졌나?
아니, 로이드 아까 그런데.
어우 씨. 안 꺼졌어, 안 꺼졌어.
러-
<laughs> 로이드 형님.
아, 아, 아,
와!
아이고, 형.
아, 쳐다보고 있으니까 부담되잖아. 아,
아니, 이럴 거면 형님 방송 안 봤죠? 아, 하면.
언더 클.
<clears throat>
동현아, 나 밟아볼래?
네.
현대 오피스 피 육십육.
아, 나 이거 못 믿어.
어?
원해도요.
계단에 있었네.
피를 하나 빨아놓고 가고 싶은데?
어디 있었어, 진호 근데?
광,
언더 대놓고일 수도 있어요.
관계 라인에 있겠지 뭐. 설대, A 설대.
관계야.
삼십 초.
관계야, 관계.
나이스.
관계 대놓고.
관계 내려온 거 조심, 관계 내려온 거 조심. 피백이요, 피백.
아, 라코 질렀다, 이미. 아.
오! 아.
아, 뭐래디야!
예. <laughs>
저거 데빌 반투명 계속 연장해서 쓸 수 있는 거야?
연장은 돼. 칠 일 남았어.
네, 그런가 봐요.
연장 안 돼?
이쁘던데.
이거 나 라커스나 한번 열게.
그러니까. 그거 딱디 형님이 열어요.
에이, 월샷 많이 깐다. 철다리 패스 봐줄 수 있나?
아.
네.
좀 시간 쓰고 은호 반반. 아이고.
아, 펑 뭐야.
아, 뭐야. 아, 미안.
아이고.
언더폭. 볼림폭인가? 뭐지?
음, 물린
짝실, 짝실, 방금 짝실.
아, 원폭이야. 아.
거기서 스나 바꿔야 될 듯?
아, 짝실.
다시. 창살 다운이야.
아야.
오 밀리미터 스나 같은데? 아, 아, 코앞에, 코앞에, 이거 코앞에 있다.
나무 밟았어.
나왔다.
아이고.
아, 존나 아프다.
팔 미터. <laughs>
나왔다, 나왔다.
아, 관계, 관계, 관계.
관계 대놓고 해.
뭐야? 아니, <laughs> 이건 봐줘야지.
나왔다니. 아, 갇혀있었어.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이거, 이거 A 라플 둘 보는 것 같은데? 진호 형이 거, 거고, 야시다이나 거고.
아, 그러네. 에이, 한번 나갈래?
나 관계 빠르게 한번 할게, 이거 그냥.
해, 할 거야.
내가 관계 따면은 이거 로이드 형 창호지 나올 준비 좀 해줘.
음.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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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언더.
아, 야, 언더스나.
야, 언더스나, 언더스나.
오, 씨.
언더사 클리어, 클, 클. 언더. 폭, 폭, 폭.
폭.
폭, 폭, 폭!
아.
아씨.
어렵네.
에이.
아씨.
폭 넣어줄게. 관계 붙어올래, 동현아?
네.
용민 어디 폭 돼?
야, 야, 미니 포차스나 같은데?
나 어깨 삼 층.
이거 쓰리깡, 쓰리깡 까줄게, 그럼 내가.
빨리 가자.
하나, 둘, 셋.
아, 큰, 이거, 오, 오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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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동.
쓰리깡 다운이고, 오동라인, 오동라인. 오동, 오동 필에, 오케이, 빨통.
아, 오케도. 오동 필에 오케.
오동, 오동의 빨, 빨통이야.
언더,
오동의 빨통.
아, 폭 벌써 간 거 모른다.
아, 언더, 언더.
어디야?
언더, 언더, 언더. 이거 시간 좀 쓰자. 폭 다 빠지고 하자. 폭에 다 죽는다, 이거.
에. 나이스.
나이스.
거기.
아니면 A 한번 나가던가. 빠르게 하고 싶으면.
<clears throat>
아니요, 아니요.
일라부터 천천히 해.
월샷 잘 안 쏘네.
이 안에 진호야.
어, 천천히 폭 가고, 폭 가고. 폭 간다, 폭 간다.
완벽폭.
하나 더 가, 하나 더 간다, 하나 더 간다.
어디 폭 간다.
하나 더.
크게.
실 조심.
폭. 쓰리깡, 쓰리깡, 흰동이.
어디 폭 간다. 나무 밟았는데?
쓰리깡, 흰동이.
피터 폭 많이 빠졌는데요?
큰창스나 있어. 쓰리깡 대놓고 열어놨다, 저거.
일단 그대로. 아, 또 존나.
철다리, 철다리, 나이스.
쓰리깡 다운인데, 아, 나 필이다.
근데 야마를 한 번을 못하네, 우리가.
야마 탁.
나 오른쪽 갇혔어 지금 라커. 죽을 것 같은데 이거.
언더, 언더필, 짱가.
일반에
삐살 때 삐살 때.
오케이 일 층.
이거 언더로 할 거야?
오케이 일 층 피 칠십. 배추.
뭐야, 아, 여기 탔다.
어, 어깨 일 층.
아, 오케이, 좀 필.
예.
아이고.
음.
총 한 번을 계속 못 쏘고 죽냐?
아니 야마 좀 타줘. 야마 라플들이.
내가 야마 탈게.
폭 온다 폭 온다. 우리 뭉쳐다니면 다 죽어. 내가 언더
언더 폭 온다 일 층. 어깨 일 층에서 굴리고 올라간다.
어, 로비 로비 우선 내가 먹어볼게.
꼭.
로비 없어요 일단.
흰동이 피, 피 육십 정도?
어. 레볼 빼봐. 레볼 빼봐. 포차 있어봐. 쓰리깡 빨통 내가 이렇게 동현이까지 타봐.
아, 진짜.
이 층. 아이 진짜
제가,
스나 줄게 스나 줄게 동현아. 로게 와봐.
어깨 일 층 폭 넣어줄게. 어깨야 어깨 올라가봐.
아.
어깨 일 층 넣어줄게.
네.
동현 형 뒤에 로게 로게.
아니야. 폭 피반 나이.
다운.
나이스.
아, 하나 더. 백업 바로.
언더, 언더.
조금씩 빨자 조금씩 빨자. 이번에 일라 따야 돼.
바로 있거든. 어, 일로, 뭐, 뭐, 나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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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봐. 여기서 본다고?
음, 나이스. 언더 언더 필 언더.
언더 반샷, 언더 반샷, 언더 반샷, 언더 반샷.
나와봐 동현아 나와봐. 건들 가봐. 건들 가봐. 건들 가봐.
올라왔다. 나이스.
다운, 다운, 다운.
창호지 준비. 창호지 준비.
나 오고 있어. 어떡해.
에이스는 하나 있다. 닭디형.
아, 이거 언더 나왔다. 이거 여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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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언더, 언더, 언더인 한다, 언더인 한다.
여기 언더. 여기 언더로. 여기 언더로.
째고 있으면 나온다, 동현아, 거기. 아, 내가 못 잡았다, 이거.
우리 트럭.
아, 맞다. 관계.
나이스.
다운 다운 다운.
관계, 관계, 형제, 형제 부스텔 있어.
어, 뭐.
흰둥이 몰라요.
영민 설해볼래? 그냥?
모방이.
아이 저기 저기.
아 설해봐 설해봐.
아, 설
관계.
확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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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다운은 중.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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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앵글아 너가 살아야 너 너가 살아야 될 것 같은데?
라스트 몰라.
아 나 죽을 것 같은데.
얘 피 육십 정도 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번에 폭 빠지고 하자. 폭 빠지고.
네. 마폭 빨리 가야겠다. 그리고 숨어 있을게요.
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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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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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우리 말려서 그래. 천천히 하면 다 딸 수 있어.
폭 하나, 폭 두 개,
내가 짝시 열어줄게.
폭. 아.
아, 아다리.
어, 아까
어, 아니. <laughs>
은하 일로 와봐. 은하 일로 와봐.
지겹다, 이거.
폭 세 개,
동현아 나와봐. 올라와. 폭 되는 사람, 폭 되는 사람.
폭 네 개.
동현아. 나
나 오동,
네.
조심. 응.
오동폭대, 오동폭대.
나 내가, 내가, 내가 쓸카폭 넣어줄게, 이걸로.
네, 어깨 쪽 넣어.
그래, 나 먼저 하나 쓸게. 동현아 기다려봐.
언더스나. 아니 그, 아, 뭐, 진홍.
나, 나 폭 대기 중, 쓸카폭 대기 중이야.
될까?
아, 빠져. 아이고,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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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하나, 둘, 셋.
깠어, 깠어, 깠어.
오동 다운.
어깨 필, 어깨 필. 사십 피, 어깨 사십. 관계 내려왔다.
와, 뭔, 와, 누나 피 육십. 오케이 삼십.
아, 관계도 필, 관계도 필.
예?
아, 지랄아.
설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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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디필, 설디필.
누나도 피 삼십, 미안해.
내 앞에 있다.
아, 내가 폭 맞아.
아, 아다리 봐, 진짜.
언더스나?
허이, 허이.
이거는 뭐 여기가 안 돼서.
와, 대포냐가 있네.
아비.
음. 괜찮아.
올막
어, 막아보자, 막아보자.
아, 진우 형 개필 탔네.
A 나오는 거 조심.
벗겨볼게요.
너 갈래? 너 A 갈래?
응.
형이 관계 볼 거지, 로이다 형.
월샷 싸야 돼? A 나올 것 같아.
우리 설도 없어가지고 라운드로 밀리면 안 된다.
야, 십도가 안 맞아.
언더인, 언더인, 진농 피오십.
진호 다운.
나이스.
형 올라갔으나 바꾸죠.
아,
큰창, 큰창, 큰창.
큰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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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창. 아, 핀, 핀, 핀.
큰창 다운.
나이스.
나이스.
형, 스나 가능해?
아.
어.
언더, 언더.
언더, 언더.
로이드 빼보실래?
언더 피 반이야, 현대.
로이드 로이드 쭉 빼봐.
언더,
나온다.
로이드 쭉 빼봐. 로이드 쭉 빼봐.
디귿자 안 보여. 디귿자 수 스나 안 보여.
창호지 마세요. 창호지.
너 그냥 어깨 삼 층에서 큰 창만 찔래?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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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그냥 어깨 삼 층에서 큰 창만 째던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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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언더인 찍어줘.
내가 쓰리까 먹어줄게 그럼.
네.
언더인.
어, 들어왔다.
어깨 봐, 어깨만 봐, 어깨만 봐. 은하야
언더인.
아.
어깨로,
어깨만 봐.
아,
어깨로, 어깨로.
관계 가는
오케이, 보는 중이야, 보는 중, 보는 중.
혼자예요, 혼자. 혼자예요, 혼자.
언더인 했다.
오케이, 다운이야.
이제 하나 더.
간판 하나, 간판 하나.
음, 둘 다 스나야.
나 진짜 어깨만 본다, 형. 어깨 안에 껴있는 것도 몰라서.
안
아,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다운이야, 다운이야.
껴있어, 안 껴있어.
아, 나이스.
나갈게, 이거.
나이스.
나이스.
아,
말린 것만 풀어봐, 말린 것만 줘도 되니까.
누나, 누나 요즘 개 아파.
와, 쏘리. 와, 뭐야, 월샷이야, 예샷이야? 와, <laughs> 올라가다 죽었네.
A 혼자 볼.
앉아봐, 디귿자, 디귿자.
어, B 많아. B, 야, 야시, 야시 다섯, 야시 다섯.
이거, 동현아, 폭 오는 거 예상해야 돼.
네.
야시 다섯?
오케이. 야시 많았어요. 엄청 많았어요.
간판 앞에.
응.
와, 동현아, 이제, 나이스.
큰 창 앞에, 큰 창 앞에.
와, 잘 박았다, 잘 박았다. 동현아, 너가 사리면서 막아줘야 돼.
야, 언더인, 언더인.
시간 좀 써줘야 돼.
아.
필다리 필. 핸들 필 때.
나이스. 피일들이야, 피일들이야. 짱가도 피일이지.
네.
관계 라인 하나 있나 보다. 관계 라인 하나 있나 보다, 형.
요게 쪽에도 하나 있다.
이거 괜찮아.
날갈 한번.
막으면 돼, 막으면 돼. 얘네 폭, 폭, 폭 한 번 더 올 수도
철퇴했으면 철퇴했어.
아, 모네드야, 씨.
있어.
닥트필이야, 닥트필, 닥트필.
오케이 한 명 봐야 돼, 오케이 한 명 봐야 돼.
네, 제가 볼게요.
오케이, 올라간 애가 필이야.
동현이 B 혼자야.
네.
로이당 이거 관계.
야, 라커 하나 더 갔어. 라커 하나 더 갔어.
용현 창호지만 봐야 돼. 창호지만 봐. 아직 안 먹혔어, 안 먹혔어.
라커 둘 갔어.
라커 들어갔다, 라커 들어갔다. 용현 크랙 가자, 크랙 가자 이거.
아.
동현아 오른쪽에서 우르르 올 거야.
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뭐야.
아, 크랙. 이거 개피 있어?
나머지, 나머지 둘은 피백이라 생각해야 돼. 두, 두 명.
다시 다시 보던 데 봐. 다시 보던 데 봐야 돼.
오케이. 포즈 로이다 이거 사리자.
슈퍼 프레.
로이다 이거 사리자 이거. 안전하게. 삐살 때, 삐살 때.
필살 때 안에 들어왔어.
아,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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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사지, 비사지, 비사지.
나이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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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하나 몰라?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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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언더.
하나, 하나, 언더,
언더.
언더, 언더.
언더라인이야.
언더, 관계로, 관계로,
A 버릴게. A 버릴게.
아, 아, 아다리가.
관계로, 관계로, 관계로.
아.
시간 없어요.
B, B 막아봐.
관계 막.
B 막아봐. B 막아봐.
어, 막고 있어. B 막고 있어.
막는 중이야, 막는, 막는 중.
설 안 할 거야 아마.
와, 플래시.
대박.
미안해.
어, 설한다, 설한다, 설한다.
어디덜
오
오동 쪽, 오동 쪽, 오동
어디덜.
밀리미터 뒤에서, 오 밀리미터 뒤에서, 오
쪽.
오 밀리미터 뒤, 오 밀리미터 뒤에서.
밀리미터 뒤에서.
권총 가능. 피 육십. 오동에 있을 것 같은데.
좀.
있다. 천천히 괜찮아. 피해.
바로 깼다.
나이스.
나이스.
야, 이제 올막하면 이겨. 일라 줘도 돼. 서럽으면.
빌라 여유 생겼다.
음.
나이스.
잘했다, 잘했다.
나이스 동현씨.
음, 잘 막았어.
나이스, 나이스.
어, 용민이가 라커 크랙이 리저, 레전드야.
나이스. 아, 누나 개 아프다. 미쳤다. 누나 밸런스 해달라 했으면 좆될 뻔했다.
나 이거 어깨 삼 층에서 큰 창만 볼게. 아, 내가 언더스나 봐야겠다.
형이 언더, 언더, 봐줄래? 차라리?
어, 내가 볼게.
그러면? 내가 올라갈게.
어, 올라가, 올라가.
마포 가나?
나 일단 어깨 껴있게, 형.
어, 올라가지 말고 껴있어, 그래.
어.
나 이거 놓치면 바로 올라갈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고 내가 어깨 보는 걸로.
응.
언더인 언더인 언더인. 와 존나 빠르네.
아. 폭.
야, 라커도 있는 것 같아.
네, 락정 안 보여요.
언더 현대 오피스텔 피 육십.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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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호야 빼봐.
아.
포.
부동포, 크리깡포. 철다리, 철다리, 철다리 피사시.
들어온 거 페일 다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현대 다운이야.
언더 내 관계에서 내려가고
하나 더 다운, 하나 더 다운.
언더 있다, 언더.
언더 다운 언더 다운.
언, 현대도
언더가
언더, 언더.
언더였는데?
현대잖아. 언더가 현대잖아.
언더 하나 더 있는.
언더, 언더 있어, 언더 있어.
아 뭐래야. 아 피 육십 소리.
어디? 오케이
오케이
제가 하고 오케이 볼까요?
삼
이 층 오케이 이 층 오케이 이 층. 은호가 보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보는 중이야. 오케이 보는 중.
나이스, 나이스.
라스트 언더 언더 언더. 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다운인데?
라스트 몰라.
아, 동영상.
나 라커.
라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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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커.
라커랩 안 빨려야 돼 안 빨려야 돼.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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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킬 킬도 킬도 딸려서. 나이스 은호 좋았다.
다운이야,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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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음.
야 두 번 두 번 안전빵에
네.
잘하고 있어.
A 조심. 크랙.
응 이번에 내 언더 봐줄 테니까 또 A 둘 봐봐. 은호 또 껴있어봐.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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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음.
나이스. 스나 다운. 나이스, 낙사.
나이스인데?
나이스. 말렸다, 저기도.
이거 언더 앞에 폭 하나 까줄 수 있나?
내가 지금 까줄게, 그러면. 여기 말하는 거잖아.
어
맞은 거 없어. 폭 맞은 거 없어. 폭. B 안에 폭 하나 빠지고.
올라가 올라가고 동현이가 어깨 껴있어.
나 올라갈게. 야, 덕규야, B 안에 폭 몇 개 빠졌냐, 이거? 한 개밖에 안, 안 빠졌나?
네, 한 개 빠졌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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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근데 상대 폭 두 개 쓴 것 같아요.
야 언더인 몰라. 동현이 앞에 쓰나줄게.
일단 언더인 모른대요. 관계 봐야 돼.
내가 볼게 이제.
폭, 아, 뭐야, 이거 우리 깐 거구나.
우리
이것도 안 보여요, 포차랑.
어디 나올라나?
아, 관계포.
뭔 애들야. 근데 개뽀에 터지는데?
브리핑 브리핑.
아, 철다리, 철다리, 철다리,
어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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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아, 헤드.
철다리, 철다리 필이야, 철다리
큰 창, 큰 창.
야 스나 야 설대.
필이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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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환풍기, 환풍기, 환풍기.
아, 언더스나.
언더인까지, 언더인까지.
오, 오, 다운이고, 다운이야, 다운이야.
와
언더스나
그 다음에
동현아 나이스.
있어, 언더스나.
철다리 하나 더, 철다리 하나 더.
나이스!
야, 언더스나 있어, 언더스나.
깨봐. 깨봐.
와
와, 뭐임?
잘 맞았다 잘 맞았다. 나 이거 언더 언더 엇박으로 한번 나가볼게.
백샷 뭐야?
월샷
아, 버로우로 한번 나가. 어, 나 좋다, 좋다, 형, 좋다.
음
잠깐만.
언더 안 보이는데?
언더 안 보니, 언더 안 보일 때 A 조심해봐.
에이알인데?
언더야 있어. 스나 포차 스나 포차 스나.
아, 다행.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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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냥 아까처럼 또 껴있고 이렇게 할까? 우리?
음 껴있어 껴있어. 포 없, 피 없으면 내가 바꿔줄 테니까 와.
어.
관계 모르잖아. 언더인 알아?
언더에 알아 보고 있어.
형 관계 빠른 백업으로 가야 돼.
로비에서 역을샷.
폭 하나.
문학과야. 의자방. 라커패스 하나.
B 안에 폭 하나. 아니.
라커 사운드.
방, 방금
나 B 안에 올라가 있을게, 형. 이따 올게.
응, 응, 응.
넘어갔어.
라코 우르르 할것 같아.
언더인, 언더인, 언더인.
아, 나 내려왔어. 나 내려올게. 나 내려갈게.
언더인 반샷, 언더인 반샷.
아, 아, 올라가, 올라가.
야, 큰 창도 있어.
언더인 반샷이야. 큰 창 보는 중, 나 큰 창 보는 중.
하나 더, 하나 더. 당구 쪽 하나 더.
야, 언더인 많아, 언더인 많아.
큰 창 보는 중.
아.
야, A 나온 거 노간 반샷. 아, A 나왔다? 노간 반샷이야?
야, 당구 쪽도 있어. 당구 쪽도 진, 진농 피반.
아, 나 이거 필인데? 야, A 와야 되는데.
여기가 타주자, 여기가 타주자, 이거. 동현아, 어쩔 수 없어.
야, 노방 일 층 간 거 같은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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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귿자, 디귿자. 디귿자 다운.
야, A, A 먹겠다. 나, 내 앞에 왔다. 내 앞에 왔다. 아,
반지야,
아, 반지하,
반샷
반지야.
또 반샷.
있어.
아.
아, 반지하스나, 반지하스나.
반자 하나, 나.
야, A 트럭들, 트럭들. 짱가 반샷, 짱가 필.
반자. 아, 반자에, 반자에, 화덕자리, 반자에, 화덕자리.
A 설때, A 설때 짱가 필.
반지하 필, 반지하 필.
짱, 짱가 필이야.
형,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대가리 있었잖아.
설대 반지하 화덕자리. 설대 반지하 화덕자리.
이러면 필둘, 필둘.
점프를 해봐. 쭉쭉 가봐. 당구 앞에 다운.
나이스, 다 필, 다 필, 다 필, 다 필.
나이스.
아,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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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설대, 설대, 설대 피십이.
라스트 필, 반지하였어. 필, 필.
권총 안에, 권총 안에.
아, 맞췄는데. 미안.
아, 졌다 이러면.
아, 쏘리.
까비.
아, 설대 신경 쓰냐고.
아니, 아니, 좀 빨리 나갔어야 돼, 그냥. 다 필이라.
까비, 까비.
다 살아면 되나? 끝난 거지.
다 살아자.
아, 그냥 해. 어, 그냥 살았자. 그냥.
실수가 아예 안 돼.
아, 쏘.